고혈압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지속적인 관심이다.
고혈압이나 당뇨, 연세대가 때문에 막히거나 좁아지게 되면 나타날 수 있는 질환이 겨울에는 혈압이 조금 더 올라가요.
고혈압 당뇨병 환자 등록 교육센터인 일명 고당센터.
그러면서 뇌졸중 환자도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곳 고당센터에서는 고혈압에 대한 정보 제공은 물론 합병증 예방을 위한 질환 교육과 영양교육 등이 매주 열리고 있다.
고혈압은요, 뇌에 있는 혈관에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 뇌사들이 있는 힘과 사람 보면은 나도 모르게 긴장. 140에 90. 최소한 이거는 넘지 않게 유지해야지 혈압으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다.
무엇보다 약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한 고혈압. 최근 조사에 의하면 광명시 고당센터에 등록된 고혈압 환자는 다른 지역 환자보다 약을 더 꾸준히 먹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 때문에 뇌졸중 같은 뇌혈관 질환 발생률과 사망률 모두 고당센터 등록 환자의 경우 비등록군보다 낮다. 지역의 보건사업이 이룬 놀라운 성과다.
또 뇌졸중은 아시겠지만은 사망률이 높다기보다는 이제 유병기간이 기니까 훨씬 더 이 자식들한테 큰 부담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 어르신들이 열심히 약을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야, 국가가 이렇게까지 해주니까 너무 고맙다.
전국 19곳에 설치된 고혈압 당뇨병 등록교육센터. 고혈압 관리의 비결은 무엇일까? 먼저 지역병원과 연계해 환자들이 의사를 자주 만나도록 하고 진료비, 약제비도 지원하고 있다. 고당센터에 등록한 65세 이상의 환자는 진료비 1,500원, 약제비 2,000원을 할인받는다. 환자들의 진료 내용은 고당센터의 시스템을 통해 관리되기 때문에 이 정보를 바탕으로 고당센터 직원들은 환자에 따라서 필요한 정보를 맞춤형으로 안내해 줄 수 있다.
그리고 어머니 지금 약 드신 지 몇 년 정도 되셨어요? 고혈압 교육 참여하시면 그 광명시에서 제공하는 눈합병증 유무 검진 받을 수 있는 검진 쿠폰도 저희가 발급해 드리거든요.
당연히 환자들의 참여율도 올라갈 수밖에 없다.
365일 중에 적어도 290일 이상은 먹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들 하시거든요. 근데 우리 연구를 보면은 그 전에 290일 넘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한 40 정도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5년이 지나니까 그게 얼마가 되냐면은 이제 65에서 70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성인 10명 중 3명이 가진 만성질환, 고혈압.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평상시엔 잊고 지내기가 쉽다. 꾸준한 관심과 교육이 필요한 이유다.
그래서 혈압도 지금 나만 먹는 것 같아요. 형님들이나 뭐 작은 아버지들도 계시지만 생전에 계시면 혈압약을 아직 안 드시는데 나만 먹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교육을 받으니까 더 약을 드시는 것도 좀 챙겨 드시고.
챙겨 먹고, 예. 예. 그래서 지금은 항상 정상으로, 언제나 재보면 정상으로, 뭐 약을 먹어서 그랬겠지만은 정상으로 나오더라고요.
2016년 캐나다 연구팀이 급성 뇌졸중을 예방하기 위해 개선해야 할 것들을 분석했다. 32개국 만여 명의 뇌졸중 환자를 분석한 결과 가장 중요한 건 고혈압 관리였다.
특히 젊은 분일수록 고혈압 관리 잘해야 됩니다. 젊었을 때 혈압 관리를 안 하면 뇌졸중도 잘 생기고 치매도 잘 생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나는 젊으니까 운동해서 운동하고 관리하면 혈압이 조절될 잘 될 가능성이 높지만 그것만으로 다 조절되지는 않거든요. 이제 전문의랑 상의해가지고 필요하면 혈압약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